네, 제가 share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네, 잘 보이시죠? 네. 오늘 그 첫 번째 순서인 네, Edpuzzle인데요. 자, 우리가 항상 이제 동영상을 학생들한테 수업 전에 플립용으로 전달해 주고도 우리 학생들이 잘 봤는지 항상 궁금했는데요. 저는 이 Edpuzzle을 알게 되면서 그런 고민이 아주 싹 사라졌어요. 이 Edpuzzle은 영상을 자르고 자, voice 녹음도 할 수 있는데요. 이 기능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질문하고 관찰할 수 있어요. 학생들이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예, 그래서 내 걸로 내 수업으로 가져올 수 있는 어, 도구가 이 Edpuzzle입니다. 그래서 어떤 영상이든지 여러분의 수업으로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든 영상도 활용이 가능하고 남이 만든 영상도 활용이 가능하다는 거. 자, Edpuzzle은요. 영상 콘텐츠, 그 다음에 커리큘럼 구성, 콘텐츠 편집, 그 다음에 평가 구성, 뭐 콘텐츠를 그 다음에 sharing, 어, 공유하는 거죠. 그리고 전문가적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우리 학생들을. 그리고 엘엠에스의 연동도 되고요. 학생 관리를 할 수가 있는데 최적화된 도구인 것 같아요. 이거는요. 유튜브하고 테드하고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정말 질 좋은 콘텐츠하고도 어, 사용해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Edpuzzle에 편지가 와서 제가 봤더니요. 십 분, 십 분 이하로 예, 수업에 적용할 수 있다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비디오를 찾고 내 것으로 만드는데 삼 분, 그리고 수업에 assign하는 게 이 분, 그 다음에 학생들 초대하는 게 이 분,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래, progress, 그 학생들의 진도를 체크하는 데 이 분. 총 십 분만이면, 십 분 정도면 학생들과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과제를 하고 있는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 Edpuzzle 홈페이지를 이렇게 들어가면요. 이거 먼저 sign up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sign up을 누르시면 내가 선생님으로 할 거냐 학생으로 할 거냐 나와요. 그러면 학생, 선생님으로 할 걸 당연히 눌러주셔야 되겠죠? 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학교를 선택하게끔 나옵니다. 이거는 organization name을 꼭 치셔서요. 어, 저희 학교 쳤죠? 예, 치면 왜 중요하냐면 학교 이름을 정확히 해야 구글 클래스룸이나 엘엠에스에 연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정확한 학교 이름을 선택해서 넣어주시고 그리고 어떤 교육기관인지 이제 이 등급에 따라서 어, grade level을 선택해 주세요. 저희는 칼리지이기 때문에 Higher Education으로 했고요. 그다음에 과목 선택도 할 수가 있어요. 네, 제가 보니까 Physical Education하고 Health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걸 선택해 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메일을 확인하라고 메일을 보냈다고 하면 이제 지메일에 가서 메일을 확인하시면 이렇게 와 있어요. 그 다음에 메일을 체크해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Edpuzzle 링크로 네, 따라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add content를 하는데 create video 할 수 있고요. Upload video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학생들 프로젝트나 새로운 폴더도 만들 수가 있어요. 퀴즈를 많이 만들다 보면 분리를 해야 되거든요. 분리를 해야 이게 정돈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폴더를 꼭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Edpuzzle은요, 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 크롬 앱스토어에 가서 어, Edpuzzle을 찾으신 다음에 크롬에 꼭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해주셔야 유튜브 영상에 에드, Edpuzzle with, 어, Edit with Edpuzzle이라고 이거를 이 앱이 떠요. 그래서 요 앱이 있어야만 어, 수업 그 Edpuzzle 영상을 내 수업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영, 유튜브에 딱 들어가 봤더니 우리 이제 아이와 어, Prism Live Studio로 이제 조금 장난을 쳐봤는데요. 테스트를 한 거죠. 예, 그래서 그 영상을 이렇게 가져올 수 있게끔 Edit with Edpuzzle을 눌러주시면 제가 이 영상을 가지고 퀴즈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편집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약간의 편집. 커트를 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을 전체를 안 쓰고 구간을 잘라서 쓸 수가 있어요. 내가 요만큼 중간에 요만큼만 필요하다. 그러면 커트를 해서 얘를 뒤, 앞, 뒤를 잘라내고 가운데 토막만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question, 질문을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이 question을 클릭을 하시면 multiple choice question을 할 수가 있는데 이 Edpuzzle의 장점은 뭐냐면 Kahoot이나 Quizzen이나 다른 어, 퀴즈 앱들은 사지선다형이 밖에 안 되잖아요. 한계가. 근데 얘는 오지선다형이나 그 이상의 multiple choice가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에요. 그래서 요걸 활용하시면 뭐 국시 보는 학과들 음, 문제 낼 때 문제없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open-ended question은 이제 어, 객관식이 아닌 어, 이제 질문을 할 때 예, 그렇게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노트, 학생들한테 어, 뭐 이런 것들은 주의해야 돼요. 이런 이제 댓글을 달아줄 때 이제 노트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multiple choice를 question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 이제 질문을 올릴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답을 선택할 수 있는 것들을 계속 클릭, 어, add another answer choice 이걸 계속 누르면 계속 답을 choice할 수 있는 게 무제한으로 생기는 것 같아요. 네. 한 다섯 개, 여섯 개는 해봤는데 거기서 더 이상 생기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속 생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share, 이제 문제를 이렇게 쭉 만들었죠. 이게 이제 어, 문제를 쭉 만든 다음에 share assignment를 할 수 있거든요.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문제를. 그리고 go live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우리는 이제 어, 구글 클래스룸이나 엘엠에스하고 연동해서 사용하는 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share assignment를 누른 다음에요. 자, assign to class를 할 수 있는데요. 이걸 아까 그 이제 assignment를 누르면 내가 구글 클래스룸에 있는 어, 방을, 수업 방을 선택해서 assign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구글에 들어있는 클래스룸에 들어있는 수업 방이거든요. 그렇게 선택하고 나서 요 Post on Google Classroom을 눌러주시면 내가 원하는 수업방에 문제가 Edpuzzle 문제가 탁 가 있습니다. 예, 이걸 꼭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이지영님이 Edpuzzle을 통해서 새 과제를 게시했습니다 라고 어, 네, 문제가 딱 과제가 뜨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학생들이 수업 전에 보고 오는데, 자, 이게 과정이에요. 우리 학생들 이름은 제가 이제 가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많이 음, 잘 보고 문제를 잘 맞힌 학생, 대충 보고 대충 체크한 학생, 이 과정을 쭉 볼 수가 있고 어떤 학생은 잘 하지 못했는가가 쭉 예, 체크가 된다는 거, 예, 프로세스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또 예, 예, 엘엠에스 예, 연동된 건데요. 여기 연동되는 거와 함께 학생들 초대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제 요 구글 어, Edpuzzle에 들어가면 My Class라고 하는 데 있어서 어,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구글 클래스룸과 엘엠에스를, 그러니까 구글 클래스룸이 엘엠에스 역할을 하니까 엘엠에스 클래스와 구글 클래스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 내가 원하는 교과목을 체크해서 연동을 해서 내 수업방을 Edpuzzle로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import classes 하면은 Edpuzzle에 내 수업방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프리젠테이션 능력 개발 이번 학기 수업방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그 다음에 학생 초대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면 import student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구글 클래스룸에 학생들을 초대해 놨잖아요. 그 초대한 학생들이 이 Edpuzzle에도 쑥 초대가 됩니다. 이걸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건 뭐냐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에 지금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많은 학교 교사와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그래서 먼 거리에 있는 학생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Edpuzzle이 예, 선생님들에게 프로 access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폼을 작성을 하시라고 나와요. 제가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예, 이렇게 해서 어, 작성하는 형식이 폼이 나옵니다. 그래서 학교하고 네, 이렇게 예, 뭐 학생 수, 이렇게 아, 선생님 수네요. 선생님 수 뭐 몇 명을 할 거냐 하면 한 다섯 명 쓰고 원하는 선생님들 같이 할 선생님들 쓰시고요. 그 다음에 학생 이제 스쿨의 학생의 숫자가 얼마냐, 그래서 한 뭐 삼백 명 되면 삼백 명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which 엘엠에스 뭐 쓰냐, 구글 클래스룸. 이제 여기는 미국 거라서요. 구글 클래스룸 밖에 선택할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country 선택하시고 뭐 city 요거 다 선택하셔서 request free upgrade 하면 프로 등급을 쓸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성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얘 이제 Edpuzzle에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어, 만약에 Edpuzzle Teacher account가 아직 없는 사람은 create 하시고, 만약에 Edpuzzle Teacher account가 있는 사람은 어, 이틀 안에 이메일이 와서 confirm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떠요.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선생님을 이웃 선생님들, 나하고 같이 일하는 선생님들을 초대하면 어, 저장 공간을 세 개나 더 준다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과 같이 Edpuzzle을 써보라고 어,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Edpuzzle 이제 여기에 어, profile에 이렇게 선생님들 얼굴 넣어놓으면 쉽게 내 수업방인지 파악할 수가 있어요. Edpuzzle의 내 수업방인지. 자, 그리고 이제 Edpuzzle 보면 컨텐츠 가시면 이 컨텐츠에 많은 것들이 올라와 있어요. 보시면 이제 내가 만들지 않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컨텐츠들도 막 섞여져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예, 홈에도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커리큘럼도 어, 여기서 지금 소개해 드릴 건데, 어, elementary school, middle school, high school 이렇게 나눠져 있죠. 그래서 이미 얘네들이 컨텐츠를 학교 등급에 맞게, 어, 이건 미국 그 현지 상황에 맞는 거죠. 근데 우리한테도 적용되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컨텐츠나 퀴즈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은 맞는 것은 갖다 쓰면 되겠더라고요. 물론 이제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학생들이 영어를 잘하면 갖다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저, 저희 대학의 이제 컨텐츠들인데 아직까지는 제, 저만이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My Contents에 이렇게 가시면 폴더방에 분류해서 내 컨텐츠들을 관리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꼭 폴더방을 예, 만들어 가지고 어, 사용하시면 분리가 되니까요. 어, 좋을 것 같아요. 하다 보면 많이 생기거든요. 과목별로. 네, 그거 잠깐 설명드렸고요. 폴더방 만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학교급별로 컨텐츠 갖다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어, 헬스 쪽, 헬스케어 쪽에 아, 찾아보니까 이런 컨텐츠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 네, 그 Edpuzzle 한번 제가 갖다가 한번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 요거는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요. 어, 네. 이게 이제 제 예, 유튜브에 있는 컨텐츠죠. 여기 보시면 Edit with Edpuzzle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영상을 Edpuzzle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죠. 그래서 보면서 요게 지금 타임라인이에요. 그래서 얘를, 네, 얘를 갖다가 요만큼은 내가 잘라서, 네, 잘라서 얘를 커트하고 싶다.
오늘
Add cut하면 잘라지거든요. 얘는 나 안 쓸 거야 하면 얘를 지우는 거예요. 이렇게 지우고 또 타임라인을 이렇게 갖다가 여기다 놓고 또 커트해요. 커트하고 얘는 안 쓰고 아니요, 짧은 것만 갖다 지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요것만 가지고 한번 퀴즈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 question에 들어가셔서 multiple choice question을 눌러주세요. 자, 이지영 교수의 이지영 교수의 별명은 무엇입니까? 할 수가 있죠? 질문 넣고, 네, 엄지, 바로 엄마, 이쪽 edit, 음, add 어, another answer choice를 넣을 수가 있죠? 뼈공, 열공 뭐 이렇게 비슷한 것들을 넣어놔요. 그리고 답이라고 생각하는 답이 되는 거에다 이렇게 체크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이 문제가 이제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세이브를 하시면 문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서 문제가 만들어지는 거고, 또 하나를 더 만들고 싶다 그러면 타임라인을 이렇게 갖다 놓고 여기다가 또 multiple choice question을 넣는 거예요.
로, 이, 이, 거.
Add puzzle을 음, Edpuzzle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문제를 네, 요거 multiple로 하면 안 되겠죠. 이런 질문은 multiple에 해당이 안 되겠죠. 그래서 question 다시 누르고 open-ended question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finish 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두 문제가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죠. 예, 두 문제가 들어간 영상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assign 할 수도 있고 얘는 이제 과제로 내거나 duplicate는 이제 복사하는 거죠. 그 다음에 share preview는 잘 만들었는지 미리 보는 거예요. 나는 필요 없다 하면 잘 이제 지워주시면 되고 얘를 만들어진 문제를 public으로 할 수도 있고 private으로도 할 수 있어. 나만 보게끔. 이제 public으로 하게끔 되면 음, 다 볼 수 있는 거죠. 예, 공개를 한다는 거죠. 이 문제를. 그래서 assign 눌러주시고 내가 클래스룸에 어디에다가 공유를 할 것인지 선택해 주시고 assign 하시고 네, 그 다음에 post on Google Classroom 이걸 꼭 눌러주셔야 네, 그 수업방에 네, 잘 올라가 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제 수업방에 한번 가서 과제가 올라갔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수업방이죠? 네, 이렇게 지금 문제가 잘 올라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예, 과제가 이렇게 예, 올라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플립 러닝용 영상을 사전에 볼 수 있도록 학생들에게 과제를 이렇게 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문제가 올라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 <laughs> 네, 어떠신가요? Edpuzzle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네.